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너무 멋진 냉장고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안에 멋진 냉장고가 있는 건가요?
네. 한번 오세요.
네, <laughs> 소개시켜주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언니 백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성전자로부터 제품 협찬을 받아서 비스포크 AI 하이브리드 키친핏 맥스 냉장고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뒤에 있는 냉장고예요?
네.
딱 봐도 벌써 멋져요. 네.
단순히 제품만 소개하는 건 아니고 주방 인테리어 설계를 할 때 왜 냉장고부터 봐야 하는지, 그리고 요즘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 키친핏이 뭔지, 왜 중요한지 그 이유를 오늘 자세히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아니, 안 그래도 키친핏 정말 많이 들어보거든요.
네.
근데 또 이게 <laughs> 맞아요.
뭔지 모르시겠죠? 네. 일단은 주방 인테리어는 저는 냉장고부터 바꾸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주방을 만약에 바꿀 거다 그러면 냉장고 바꾸시나요? 안 바꾸시나요? 이거부터 여쭤보는데, 주방 인테리어 리모델링 할 때 보통은 싱크대, 조명, 타일 이런 것만 보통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리고 제일 나전에 가전을 고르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주방에서 제일 큰 가전이 냉장고거든요.
맞아요.
냉장고가 예쁘고 공간에 딱 맞아야지 전체 공간이 확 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방 인테리어는 냉장고부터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키친핏이라는 개념이 좀 새로 나온 개념이고, 우리가 예전에 쓰던 냉장고는 튀어나온 냉장고잖아요.
그쵸? 맞아요. 앞으로 이렇게 뚱뚱한 냉장고죠.
네. 왜 그게 좀 인테리어를 했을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일반 냉장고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데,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예쁜 싱크대, 고급스러운 조명 이렇게 써도 사실 냉장고가 <laughs> 뚱뚱하게 나와 있으면 전체적인 주방 라인이 깨지고요. 냉장고는 가로로 이렇게 넓은 건 사실은 괜찮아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앞으로 튀어나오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냉장고장 사이즈가 600에서 650mm다. 그런데 냉장고가 만약에 700 이상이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런 사이드가 툭 튀어나와요. 그래서 지나갈 때 동선도 진짜 힘들고 망가지거든요. 특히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주방일수록 전면 돌출 냉장고는 사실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실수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색깔이나 재질이 주방 가구와 너무 따로 놀면 주방의 전체 통일감이 무너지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키친핏이라는 개념이 중요해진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가구장과 냉장고가 일체감 있게 붙으면 주방이 훨씬 깔끔하고 넓어 보입니다.
왜 키친핏을 해야 되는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좀 알려주세요.
일단 키친핏이 뭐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실 텐데, 주방 가구와 정확히 이렇게 라인을 맞춰서 냉장고가 한 덩어리처럼 보이게 만드는 설계 방식입니다. 그래서 주방 라인이 깔끔하고 동선의 방해가 적어서 거의 주방 인테리어의 완성형인 느낌이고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사실 예전에는 키친핏 사세요 하면은 주부들과 아니면 어머니들이 그거 용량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저희 음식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냉장고의 두께가 줄어드니까 내부 공간이 많이 희생된다는 불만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런 단점들을 극복했어요.
들어보니까 이제 키친핏을 해야 되는 이유를 좀 알겠으면서도 불구하고 키친핏이 가진 어떤 특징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좀 일반적인 고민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은 첫 번째는 디자인은 너무 좋은데 용량이 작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 정말 많으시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단열 기술이 발전해서 동일 외형에도 내부 용량을 크게 확보하는 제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과연 설치가 될까? 아, 뭔가 틈이 부족하면 어쩌지? 라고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문이 90도 이상 열려야 서랍도 문제없이 쓸 텐데 도어 간섭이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고민들을 모두 해결해줄 키친핏 냉장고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짜잔!
대표님 뒤에 있는 이 냉장고 되게 좋아 보이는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사실 이름이 굉장히 길잖아요. 근데 그냥 쭉 나열한 게 아니고 이 이름 하나하나에 뜻이 담겨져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키친핏 맥스인데요. 이게 4mm의 정밀한 일체감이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라고 하실 텐데 이 제품은 기존 키친핏 대비 설치 간격이 보통 여기에 12mm를 띄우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4mm로 축소되었다고 해요. 즉 가구장과 단 4mm만 남기고도 문이 90도 이상 완전히 열리죠.
와.
그래서 도어 간섭 없이 서랍도 편하게 빼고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대용량인데 심지어 슬림합니다. 그래서 키친핏의 한계를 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즘 키친핏은 외부 사이즈는 그대로지만 단열재 등의 효율화를 통해 내부 용량은 증가하였어요. 저희 집에 설치된 AI 홈은 602리터이고요. 용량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최대 640리터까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바깥은 빌트인처럼 슬림한데 안에는 음료, 채소, 야채, 뭐 소스 다양하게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보통은 냉장고 문이 다 안 열리고 서랍을 이렇게 반만 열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90도가 확 열리니까 이렇게 다 열리는 거예요. 네.
오, 맞아.
좁아가지고 막 식재료 이렇게 잘 안 꺼내지고 막 구석에 이렇게 박혀있는 느낌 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완전히 이렇게 다. 그리고 냉동실도 진짜 칸이 4개로 나눠져 있고 이 아래도 두 칸이 꽤 이 용량이 충분하거든요. 보시면 고기랑 막 이런 거 막 넣어놨는데 어린아이들 있는 집에서도 정말 충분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진짜 놀란 게 AI 홈이거든요. 냉장고가 저를 알아서 도와줍니다. 이거 화면 아마 보실 거예요. 이게 이제 AI 홈이고요. 음성 인식까지 가능한데요. 제가 냉장고 문 열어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냉장고 문 열어줘. 오, 진짜 대박이죠, 진짜.
오,
보통 이제 장바구니 많이 묻어 있거나 저는 요리할 때 뭐 손에 막 기름 묻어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쓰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손이 이렇게 터치만 해도 이렇게 여기 살짝만 터치해도 열리는 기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손바닥이 아니고 손등도 된다. 오시기 전에 눌러봤는데 일단은 레시피나 이런 것도 당연히 알려주는 기능이 있고요. 유튜브도 나와요.
아, 유튜브가 돼요, 냉장고에서?
네, 유튜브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 하시는 분들은 구독도 한번 이렇게 <laughs> 눌러주시고.
인테리어니 볼 수 있네요?
근데 이러면 뭐 요리하는 영상이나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제가 진짜 지금 좀 놀란 게 화면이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네, 화질이 세상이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
화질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좋은 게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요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진짜 좋게 생각했던 거는 냉장실에 보관 중인 식료품입니다가 저절로 떠요.
이게? 이게 그냥 화면이 아니고 진짜 식료품이에요?
네, 이게 3이라고 떠 있는 거는 3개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네.
개수까지 알려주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걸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직접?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를 그냥 넣고 문을 닫으면 바로 떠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예를 들면은 이거를 이제 뺐어요. 출고한 식품이 나와요. 내가 뭘 먹었는지.
와, 그러네.
그러면 이제 뭐 리스트로 가가지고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아, 이게 지금 냉장고 안에 다 있는 제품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빼도 나오고 넣어도 나와요. 제가 다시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다시 넣었어요. 그리고 닫아요. 그러면은 얘가 바로 입고한 식품을 확인하겠습니까? 이렇게 뜨는 거예요.
와.
그리고 심지어 언제 넣었는지 입고 이 나오는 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얘가 기록을 해준 거예요?
네네, 자기 혼자 기록을 해줘요. 제가 어제 넣었거든요. 그거 어제 날짜로 나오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저는 사실 어린아이들도 있고 유제품 특히나 막 치즈 이런 거는 좀 오래 두고 안 먹는데 그럼 얘가 이렇게 바로 뜨는 거예요.
와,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에 진짜 좋은 거는 이렇게 크게 레시피 추천을 해주거든요. 이 냉장고에 들어있는 식재료를 혼합해서 만들 수 있는 거를 이 AI 냉장고 알려주는 거예요.
<laughs> 진짜요?
진짜 AI죠. 그래서 뭘 만들 수 있는지를 얘가 추천을 해줘요. 이렇게 내 재료로 요리하기. 이게 다 내 재료예요.
네, 네, 네.
그럼 내 재료로 뭘 할 수 있는지, 이 샐러드를 만들고 얘는 주황 스무디를 만들라고 나오거든요.
와. 저 피로회복.
이렇게 하면은 피로회복까지 된대요.
와.
단계별 요리하기를 딱 누르면 어떻게 하는지
와, 대박이다.
소리 나요.
그러면 이제 요리 잘 못하시는 분들도 그냥 얘가 알려준 대로 하면 요리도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 냉장고 털기라고 아시죠?
네, 냉털.
재료는 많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약간 고민하다 또 사고 또 사고 제가 맨날 그러거든요.
네.
근데 <laughs> 여기에 있는 거 보면은 레시피를 얘가 다 알려줘요. 이렇게.
와, 진짜 요즘 냉장고 너무 똑똑하네요.
아, 그러니까요. 망고가 들어있거든요, 저희 집에. 뭐 망고로 뭐 스무디 만들으라고 자꾸 나오는데.
와, 영상 볼 때 알고리즘 추천해주는 것처럼 재료를 기반으로, 예, 요리를 추천해주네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요리 좀 추천해줘.
와.
대박이다. 진짜 괜찮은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는 사실은 뭐 맨날 뭐 요리할 때 뭐 요리책을 볼 수도 없고 뭐 맨날 찾아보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고. 근데 이렇게 띄워주니까 진짜 아 맞다, 우리 집에 그게 있었지? 기본적으로 일단은 날씨도 나오고요. 뉴스나 뭐 유튜브 여러 가지들을 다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우리가 아는 스마트 기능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사실 주방에 되게 왔다 갔다 많이 하고 또 요리하다 보면 휴대폰 아 맞다 방에 있다 이런 경우 사실 되게 많잖아요. 그럴 때 이걸로 활용하시면 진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키친핏 설치 고민하시는 분들은 냉장고장 공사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틈새 가구장으로 부분 시공해도 몇 시간 만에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는데요. 사실 저희 집도 여기 틈새만 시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4mm만 남기고 가구장을 설치하면 저희 집 거의 하루 만에 시공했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가 이거 같은 색으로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설치한 지 1년 정도가 됐고 이건 사실 며칠 전에 설치를 해가지고 색깔이 좀 다른데요. 이게 좀 쓰다 보면 산화가 되면서 색깔이 보통은 맞춰지니까 이런 부분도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시간이 해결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젠 키친핏을 설치하는 게 훨씬 쉬워졌다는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꼭 가구를 모든 걸 바꾸려고 하시지 마시고 기존 가구장에서 남는 부분을 좀 채워 넣거나 모자르면 조금 수정을 하거나 이렇게 부분 시공도 가능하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은 디자인 때문에 one door 막 고민하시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제가 키친핏 4도어 받아보고 왜 4도어를 쓰는지 약간 알 것 같았어요. <laughs> 생각보다 디자인도 일체감 있는 깔끔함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안쪽에 스테인레스로 마감이 돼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이 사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단열이나 이런 거에도 효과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위생적으로도 여기 아시죠?
네.
막 김치 국물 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럴 때 보통 스테인레스면은 굉장히 좀 위생적이니까.
확실히 한눈에 확 보이고 넓은 것 같아요, 진짜. 기능이면 기능, 디자인이면 디자인, 기술적인 거면 기술, 그냥 다 잡았네요.
네. 진짜 저 같은 사람은 완전 필요해요.
그니까요.
사고 또 사고 사고 또 사고 감자 어딨지 또 사고. 그래서 제가 무가 지금 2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될지 좀 고민 중인데 네.
그것도 명확히 알려주네요.
몇 개 들어있는지까지 알려주니까.
그리고 또 어떤 면에서는 이거는 호불호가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또 모니터 큰 거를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너무 크니까 또 냉장고 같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저도 모니터 큰 제품들도 봤는데요. 아, 조금 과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정도는 저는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눈에 뭔가 거슬리지도 않고 그냥 쓰기에는 정말 편리한 사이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인테리어의 중심은 결국 사람이잖아요. 냉장고가 눈에 확 튀어나와서 인테리어를 망쳐서도 안 되고 또 반대로 너무 작아서 불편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키친핏이라는 개념은 이런 사람 중심 인테리어의 대표적인 예 같습니다. 깔끔한 라인으로 주방과 하나가 되고 AI 기능으로 우리의 요리, 식생활 패턴을 서포트해주니까요. 결국 주인공은 가전이 아닌 사람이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한 비스포크 AI 하이브리드 키친핏 맥스처럼 디자인과 기능 모두 놓치지 않는 냉장고가 어쩌면 주방 인테리어의 완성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은 이 냉장고 추천 안 추천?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특히나 요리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어린아이들 있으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우유, 뭐 요구르트, 뭐 과일들 진짜 가득하게 있어요. 그 고민을 오늘 완전히 해결해줄 냉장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같이 촬영하면서 느낀 게 원래 새로운 기술을 하면 또 이제 불편함이 감수되기 마련인데 보니까 사실 다 거쳤어요.
네. 일단은 외형적으로 너무 예뻐졌고 보통 외형적으로 예뻐지면 기능이 되게 조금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요.
뭔가 좀 축소됐다거나 없어졌다거나 이런데 오히려 기능이 더 늘었고 일단은 저는 모니터 이렇게 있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삼성전자와 함께 branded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테리어의 삶과 주방의 삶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냉장고를 사야 되는 분들, 그리고 고민하시는 분들, 특히나 키친핏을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